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입니다. 오늘은 이천십 년도를 다 보내고 이천십일 년도의 첫 번째 월요일을 맞이했습니다. 새해 첫 번째 칼럼을 보내드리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청취자 여러분들의 가정에 항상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샬롬. 저는 지금 새해 인사를 특별히 샬롬이라는 말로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샬롬이라는 말에는 상당한 깊은 의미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새해를 맞이하면서 흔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는 인사들을 가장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복은 주로 물질적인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인사는 복이 어디에서 오고 또 어떻게 얻어지는가 하는 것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복을 받으시라고 하는 것이니까 단순히 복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는 희망사항을 얘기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샬롬이라는 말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원래 샬롬이라는 말은 평안하라 라고 하는 의미로 주로 히브리 사람들이 주고받는 인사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의 의미는 단순히 부귀영화를 누리고 편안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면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이루어지고 또 이웃과의 관계도 잘 이루어질 때 오는 기쁨과 평안이 충만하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부활 후에 제자들을 만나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바로 이 샬롬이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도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니 내가 주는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에서의 평안도 바로 이 샬롬입니다. 그런데 위의 말씀은 이 샬롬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직접 주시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물질적인 복과는 같지 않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샬롬은 단순히 우리들의 희망사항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 샬롬이 우리에게 임하게 해달라는 하나님께 대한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여러분 모두에게 이 샬롬이 충만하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금년에는 이 샬롬이 개인적으로만이 아니고 우리나라에 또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 꼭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나라는 작년에 국가적으로 너무 큰 일을 경험했습니다.
천안함 사건으로 수십 명의 젊은 청년들이 죽음을 당했고 연평도의 포격으로 군인들이 죽고 민간인들까지 목숨과 삶의 터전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른 나라의 침략으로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같은 동족의 공격으로 그렇게 된 것이기에 더욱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된 이유를 자세히 분석을 해보면 이념으로 나라가 남북으로 분단이 되어 육십여 년 동안 체제 경쟁을 해온 결과였습니다. 남쪽은 기독교적인 유신론과 민주주의와 시장경제에 입각하여 대한민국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북쪽은 유물론적인 무신론과 공산주의와 주체사상에 입각해서 북조선 정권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국민소득이 백 불도 못 되던 대한민국은 국민소득 이만 불을 달성했고 자동차, 선박, 핸드폰, 텔레비전 등으로 세계 시장을 석권하고 있고 올림픽과 월드컵을 유치하고 개발도상국가에서 오이시디 회원국이 되었고 유엔을 비롯한 각종 국제기구에서 지도자가 되더니 지이십의 의장국까지 되면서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부인하고 기독교인과 목사들을 다 죽이고 남한으로 쫓아내보낸 이북은 어떻게 됐습니까? 해방 직후 나라가 분단될 때는 국민소득이 오히려 남한보다 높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기 국민 하나도 먹여 살리지를 못하여 수많은 아사자들을 양산하고 그러면서도 체제와 정권을 유지하기 위하여 계속 미사일과 핵무기를 개발하여 한반도의 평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무너지려는 이런 독재 정권을 연장하기 위해서 이십일 세기에 삼 대째나 세습을 계획하며 지구촌 세계인의 웃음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결국은 천안함과 연평도 포격 사건을 일으켰다고 하니 더욱 한심하고 이들이 또한 바로 우리들의 동족이고 형제들이기에 더욱 부끄러울 뿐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체제 경쟁이 다 끝났습니다. 남쪽이 완전히 승리했고 이북이 심판을 받을 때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대한민국이 민족복음화를 이루게 하시고 장로를 대통령으로 세워주시고 인구 오천만 밖에 되지 않는 이 나라가 미국 다음으로 세계에 제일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결국 우리나라를 이십일 세기의 제사장 국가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나라가 복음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실크로드를 거쳐서 중국과 러시아와 인도와 중동을 거쳐서 예루살렘까지 들어가야 할 텐데, 이렇게 되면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실 테니까 사탄이 한반도의 북쪽에 공산 괴뢰 정권을 세워서 이를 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북 독재 정권의 말기적인 증상을 보면 하나님의 때가 가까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두움이 깊으면 새벽이 가까운 것입니다.
금년 우리나라는 남북한의 전면전까지도 각오해야 하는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위기는 오히려 우리나라가 민주주의로 통일되고 민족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제사장 역할을 바로 감당하게 되는 최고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이북동포를 포함한 우리 민족 모두에게 이 샬롬이 임하기를 특별히 기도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건국 과정을 영적으로 잘 분석해 보면 이 나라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워주신 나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제헌국회는 당시 국회의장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의 기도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애국가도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김일성을 통해서 육이오를 일으켜 이 나라를 없애버리려고 했지만 남한으로 피난 온 기독교 신자들과 목사들이 부산까지 도망가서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함으로써 유엔군을 참전시켰고 결과적으로 남한 땅을 대한민국으로 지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근래 이북의 형태와 남쪽의 정치사회의 모습을 보면 과연 이래도 되는가 하는 회의를 품게 됩니다. 일부 사탄의 세력들이 이렇게 지켜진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뿌리채 흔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한민국을 흔드는 것은 이북을 돕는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남북이 통일되되 아무렇게나 통일돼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로 통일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북과 같은 무신론적인 일 인 독재 정권이 다시는 이 한반도에서 뿌리를 내리지 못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해를 맞이하면서 금년은 그 어느 때보다도 이 지구촌에 평화가 임하고 남북이 통일이 되고 이북 동포들을 포함한 우리 민족 모두에게 하나님의 샬롬이 임하도록 특별히 기도를 해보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